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전세권 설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세권 확정일자와 달리 전세권 설정에는 비용이 듭니다. 그 비용은 보통 임차인이 부담을 하죠. 그 보증금을 떼이지 않기 위해서 설정하는 것이라고 보니까 임대인은 거기에 필요한 서류를 협조를 해주고 임차인은 비용을 대는 것이 보통입니다. 비용은 어느 정도 드느냐 하면 전세권 설정을 하게 되면 등기부상에 기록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등재하는 비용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은 영 점 이 퍼센트, 그 전세 금액에 대해서 영 점 이 퍼센트인데 일억이라면 이십만 원이 들게 되겠습니다. 금액이 커지면 그 금액도 올라가게 될 것이고, 거기에 따른 그 등록 비용에 따른 다른 제반 세금을 생각을 하시면 영 점 이사 퍼센트를 계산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억이라 그러면 이십사만 원, 거기에 더해서 증지대, 증지대는 요즘 만 오천 원이라 그러는데 그만큼 들어가고, 그리고 법무사를 이용을 하신다면 법무사 수수료가 들어가겠죠. 뭐 몇십만 원 정도가 될 것인데, 일억 원짜리 전세권을 설정을 한다면 뭐 한 몇십만 원, 뭐 한 삼사십만 원, 사오십만 원 이 정도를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금액이 커져서 오억 원이 된다면 어, 오, 삼, 십오, 한 백, 백오십만 원 금방, 뭐 백몇십만 원 이 정도가 들겠네요. 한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사 퍼센트 정도의 비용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 건물의 등기 필증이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본인의 신분증, 그리고 인감증명서, 그리고 인감도장, 뭐 그 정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본인의 신분증, 그리고, 어, 등본 정도 한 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장이 있으면 좋고요. 임대인은, 어, 등기를 가질 그 당시에 하고 지금하고 주소가 변동되었을 수도 있으니까, 어, 혹시나 싶어서 종전의 주소가 기재가 되어 있는, 어, 주민등록 초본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게 서류를 준비하시면 되고, 어, 혹시나 이제 건물에 전세권을 설정을 한다. 땅에는 전세권을 설정할 수가 없죠. 그래서 건물의 전체 층에 대해서 뭐 아니면 전체 호실에 대해서 전세권을 설정하는 것은 괜찮은데, 일부분에 대해서 전세권을 설정을 한다면, 어, 법원의 제출 서류에는 어느 부분이다 하는 도면이 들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 도면을 법무사에 의뢰를 하면 그것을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할 수 있겠죠. 본인이 직접, 임차인이 직접 할 경우에는 그 도면까지도 이렇게 제시를 해야지 전세권 등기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세권 설정에 필요한 금액과 필요한 서류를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전세권을 설정을 하는데 한 가지 이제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것을 이제 조금 의문을 가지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답을 드립니다. 뭐 전세 집이라든지 아니면 전세 상가가 있다면 그런 데는 전세권을 당연히 설정할 수 있을 건데, 월세로 있는데 월세에 대한 보증금에도 전세를, 전세권을 설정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가능합니다. 그 전세금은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십억이든 간에 크든 작든 간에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임대인의 동의가 있다면 당연히 설정을 할 수 있고, 월세로 있더라도 월세에 대한 보증금이 꽤 큰 금액이라서, 그리고 그 보증금은 말 그대로 서로 간에 이제 계약을 이행을 하기 위한 보증금이기 때문에 그 보증금 외에 월세를 지불하고 받는 입장이라, 입장이라면 그 보증금을 보존하기 위해서 전세권 설정하는 것은 당연히 가능하겠습니다. 임대인의 동의가 있으면 금액이 적더라도 가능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세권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번에는 다른 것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